우리 여기 근처에 주차해놓고 밥이나 먹으러 갈래?
그래?
태양아, 내비 검색 좀 해주라.
알겠어. 여기 5분 거리 주차장 있다.
만차라고 돼 있는데?
안녕하십니까. 주차관리 서비스 유레카로 출전하게 된 팀 욜로포 팀장 성종현입니다. 여러분들은 내비게이션에 주차장을 검색해서 가보았더니 만차 표시가 되어 있어서 주차 공간을 찾는 데 어려움을 겪은 경험이 있지 않으신가요? 저는 자리가 비어있는 주차장을 찾기 위해 몇 군데를 돌아다니고 또 자리를 기다리고 있는 차들이 갓길에 줄 서 있어 교통체증을 겪고 있는 경우도 여러 번 보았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러한 불편함을 해소하기 위해 주차관리 시스템 유레카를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저희의 주차관리 서비스 알고리즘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차장 입구 라즈베리파이 세트에 차량이 접근하게 되면 초음파 센서가 초음파가 되돌아온 시간에 비례하여 거리를 측정합니다. 계산된 거리가 일정 범위 안에 들어오면 라즈베리파이 카메라 패키지를 이용하여 사진을 찍게 됩니다. 찍은 사진을 라즈베리파이에서 MQTT 프로토콜을 이용하여 서버로 가장 최근에 촬영한 이미지를 전송합니다. 전송받은 이미지를 Tesseract OCR을 통해 번호판 문자열을 추출 후 입차 시간과 함께 데이터베이스에 저장됩니다. 차량이 주차장에 진입하면 YOLO V3 DeepSORT 알고리즘을 이용한 객체 인식을 통해 차량의 번호판 문자열을 객체 인식한 차량의 ID 값으로 부여하여 차량을 tracking합니다. 주차장 카메라에 보이는 주차 공간에 대해서는 좌표를 지정하여 가상의 선을 그어주며 그 선을 토대로 각 자리를 분할하게 됩니다. 객체 인식한 차량의 중앙 좌표 값이 저희가 지정한 주차 공간의 범위 내에 들어왔을 때 주차된 것으로 간주합니다. 이때 차량이 지나가는 등 주차로 오인하게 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타이머 함수를 이용하여 지정한 시간이 흐르면 그 주차 공간은 차량이 주차되어 있는 것으로 표시가 되고 DB의 주차 상태는 1로 바뀌게 됩니다. 주차 공간을 벗어나게 되면 저희가 그려놓았던 가상의 선을 빠져나오게 되는 시점에 DB의 주차 상태는 0으로 표시되게 됩니다. 주차장 출구에 접근하면 차량 입차 과정 알고리즘과 동일하게 초음파 센서와 라즈베리파이 카메라를 이용하여 사진을 찍어 서버로 전송합니다. 서버에서 추출한 문자열과 데이터베이스 내에 있는 차량들의 번호판과 비교하여 데이터베이스에서 제거합니다.
앞의 과정들을 통해서 저희는 서버 DB에 번호판 문자열, 주차 상태, 잔여 좌석수, 입차 시간, 출차 시간 정보들을 실시간으로 저장 가능하며 사용자는 안드로이드 스튜디오로 제작된 유레카 어플을 통해서 주변 주차장 검색, 주차장 잔여석 확인, 주차장 예약, 주차 시간 조회, 주차장 내 내 차량 위치 조회, 주차 요금 정산 서비스를 이용하실 수 있게 됩니다. 이상 저희 욜로포 팀의 주차관리 서비스 유레카 작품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